친구들 안녕! 선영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이십오 과 믿음의 정탐꾼이라는 제목으로 성경 공부를 시작할게요. 오늘의 말씀이에요. 갈렙이 모세 앞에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그럼 성경 이야기 속으로 떠나볼까요? 출발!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가까이 왔어요. 모세는 가나안 땅이 어떤 곳인지 알기 위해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보냈어요. 정탐꾼이란 정의 비밀을 조사하기 위해서 파송되는 비밀 요원 스파이예요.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는데 그들이 보기에 가나안 땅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그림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친구들? 아, 사람들이 무섭고 포도가 너무 큰 곳인 것 같아요. 그래요. 열두 명 중에서 열 명은 가나안 땅을 보고 무서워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르게 생각했어요. 그들은 가나안 땅을 어떻게 보았을까요? 우리 믿음의 망원경을 가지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어떻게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는지 알아볼게요. 믿음의 망원경 나와라! 뿅! 망원경이 나타났어요. 그러면 믿음의 망원경을 우리 친구들도 한번 들여다보세요. 오, 여호수아와 갈렙의 눈에는 가나안 땅이 어떻게 보였나요? 사람들이 웃고 있고 좋은 열매도 많죠. 그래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보기에는 가나안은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드디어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가나안 땅에 대해 보고를 했어요. 열 명의 정탐꾼들은 뭐라고 했을까요? 가나안은 무섭고 가면 안 된다고 했겠죠. 그럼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했을까요? 가나안은 좋은 곳이라고 어서 가자고 했겠죠. 그럼 우리 친구들이 방금 대답한 대로 책에 있는 그림을 보고 알맞은 말풍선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먼저 가나안 땅은 무서워요 스티커는 여기 무서워하고 있는 친구들 위에다가 붙여줄게요.
그리고 가나안은 좋은 곳이에요 스티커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는 그림 위에 붙여줄게요. 다 붙였나요, 친구들? 그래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가나안에 아무리 무서운 사람이 있어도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이 가장 힘들고 어렵나요? 음, 찬양 부르는 게 힘들고 오이 먹는 게 힘들고 그림 그리는 게 어렵구나. 여기 책에 있는 그림에 있는 친구들에게도 어렵고 힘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것이 힘든지 그림을 보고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친구는 태권도를 힘들어하고 두 번째 친구는 발표를 어려워하고 마지막 친구는 한글 공부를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친구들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친구들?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믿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믿으면 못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나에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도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용기와 능력을 주신답니다. 그럼 선생님이 마무리 기도하고 마칠게요. 예쁜 손, 기도손, 짝짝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 배운 말씀 가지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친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성장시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공부 재밌었나요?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